네트워크 마케팅과 다단계는 다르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법률적인 의미는 어, 어떤 것이냐? 신유통이다. 음. 자, 그래서 방문 판매가 이제 다단계 판매로, 어, 그러니까 정상적인 법률 하에서의 네트워크 마케팅과 이 방문 판매 안에서의 그 돈 놓고 돈 먹기 하는 떳떳방의 이런 관계는 아예 다르다 하는 것을 지적을 해 주는 것 같습니다. 어, 법률 제이 조 오 호에 방문 판매 안에 이 다단계 판매라는 것이 있는데, 예, 그 내용에 대해서 이 김태수 박사님이 정의를 해서, 김태수 박사님은 네트워크 마케팅의 법률을 입안해서 올린 분으로 어, 이렇게 인정을 받고 있는데, 이제 마이크로 트렌드라는 책을 통해서 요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디엔에이 구조가 아, 전혀 다르다. 이것을 아주 디엔에이라고 표기를 했군요. 어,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의미가 음, 사람과의 사람간을 통한 정상적인 어, 판매의 방식이다 하는 것을 어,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다단계 판매와는 전혀 다른 디엔에이 구조를 가진 네트워크 예, 판매다. 위에 사람이 아래 사람의 예, 어떤 매출에 대한 이익을 독점하는 듯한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것은 그물과 같은 유기 조직을 형성해서 함께 그 소속된 회사의 제품들을 함께 홍보하고 함께 마케팅으로 협력을 해서 가져가는데 그만큼 노력한 대가와 성과에 대해서 혜택을 누리는 그런 의미는 있겠지만 이 다단계라는 것은 무조건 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익을 보는 그런 어떤 판매 구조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에, 김태수 박사님이 마이크로 트렌드, 또 한국 사회의 최고의 기회, 또 백조의 꿈, <laughs> 이 백조는 흰 어떤 새의 그것도 있겠지만 이제 이 우리 건강식품에 대한 앞으로의 큰 거대한 시장의 꿈에 대한 어, 내용으로 어, 기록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신유통이다 라는 거죠. 자, 기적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그래서 함께 해서 어, 성과를 내고 그만큼 시스템대로 어, 나가서 만들어 나가는 그런 게임인데, 오늘은 마이크로 트렌드에 대한 어, 내용으로 어, 이 책을 어, 공부를 해 보도록 해 보겠습니다. 마이크로 트렌드는 법학 박사이신 예, 김태수 박사께서 변화의 속도는 더 빨라질 것이다. 성공은 예측, 준비, 적응, 주도하는 자의 것이 될 것이다. 하이리빙이라는 우리 네트워크에서 강의했던 그 내용이 있습니다. 자, 등등 이렇게 했는데 또 유니시티에서도 강의한 내용들이 있는데 예, 이것은 또 다음에 참고하기로 하고, 오늘은 마이크로 트렌드에 대한 아, 내용에 대해서 요약을 보겠습니다. 저자는 신유통법을 전공하신 부동산 전문가이시고 경력은 어, 국제 부동산 개발 컨설팅을 하면서 뭐 그룹의 씨이오 역임도 하고, 주요 저서로는 전자거래, 민법과 특별법, 부동산 컨설팅의 이론, 파워 리더십, 한국 사회의 최고의 기회, 이렇게 들어가는 말씀에서 세계 최고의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발표한 대한민국에 대한 미래 보고서 요점은 이천오십 년대 대한민국의 경제는 일 인당 국민소득이 팔만 천 달러로 세계 제이의 경제대국이 된다는 것이다. 현실은 어떤데? 분단, 빈약한 자원이고 시장 구조의 한계 등의 현실을 믿기 어렵지만 또 정치적인 요즘의 여러 가지 현상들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과거는 부의 기준이 자원, 하지만 앞으로는 무형의 자원이 부의 중심이 될 것이다. 기존의 흐름은 일 차는 농수, 이 차는 제조, 중화, 삼 차는 유통이었지만 이제 사 차 산업은 아이티를 지나면서 또 함께하는 아이티를 통하여 문화, 관광, 세계적인 여행의 어떤 코로나 때문에 많이 주춤되고 있지만 이것은 시대적인 또 흐름이 될 수 있는 어, 것이겠지요. 그러나 지금은 굉장히 주춤한데 인터넷 시대를 통해서 육 차 산업인 환경바이오가 지금 대단한 폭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계 제이 위의 경제 대국이 될 수 있다. 기존의 일, 이, 삼 차 산업은 이미 비교적으로 저렴한 노동력이 풍부한 중국, 인도, 동남아 국가들로 그 축이 이동되고 있고 우리의 경쟁력은 지식 기반의 사 차 산업에 의한 로열티인, 에, 로열티 인세의 어떤 경제, 문화와 결합된 오 차 산업의 시스템 경제, 친환경 생명공학의 안티에이징 경제가 될 것이다. 우리는 지금 거대한 흐름의 전환기에 있다. 기존의 대중지향적인 메가 트렌드에서 개인의 접속 지향에 의한 마이크로 트렌드에서 개인의 접속 지향에 의한 마이크로 트렌드 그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러한 변화에 대하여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는 그의 저서에서 어, 그 변화의 쇼크를 예측을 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쇼크 진원지에 prosumer가 있고 이들의 출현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거대한 물결을 이루어서 힘차게 밀려온다라고 제삼의 물결에 엘빈 토플러가 천구백팔십 년도에 예견을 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prosumer들이 상호 결합하여 적극적인 활동을 통해 권력을 형성함으로써 권력 이동의 주체가 된다는 것을 권력 이동이라는 천구백구십 년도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프로라는 것은 프로, 어, 프로라는 것은 어떤 그 제품을 생산과 sumer라는 어떤 consumer 고객들이 함께 결합을 해서 이 일을 해나가는 일이기 때문에 나의 소속된 그 회사에 에, 내가 바로 어, 생산자이면서 또 어, 제품의 또 공유자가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그 뒤에 부의 미래에서 미래 경제는 이들 prosumer에 의한 prosuming이 없이는 경제가 존립할 수 없을 것이라고 예견하고 있다.
이러한 프로슈머들의 전형적인 결합체들이 형성해가는 새로운 트렌드가 마이크로 트렌드인 것이다. 앞으로 변화를 이끌어가는 이러한 prosumer 일 퍼센트가 일으킨 트렌드가 미래 경제를 장악하게 될 것이다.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마이크로 트렌드에 의한 prosuming은 한국에서 더욱 강력해지고 중요할 것이다. 한국에서의 마이크로 트렌드는 계속 진화 중이다. 그 속도는 점차 가속이 붙을 것이며 prosuming에 의한 경제는 우리 생활 전반에 걸쳐 큰 변화와 충격을 가져올 것이다. 위기는 위험과 기회의 두 얼굴을 가지고 있다. 위기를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어떤 이는 위험 요소에 발목이 잡혀 침몰하는가 하면은 어떤 이는 이런 위기 상황이야말로 성공을 위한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발판으로 삼는다라고 법학 박사의 어떤 서론적인 말씀을 주셨고, 자, 파트 일에서 변화 그리고 혁명, 음, 이제 상식과 정보 변화의 속도가 매우 빨라졌다. 예, 선도 정보는 몇몇 사람이 독점한다. 그래서 이러한 선도 정보는 티비나 신문, 잡지, 일반적인 교양 도서 등을 통해서는 전달하지 않, 되지 않는다. 이런 루트를 통해 받는 정보는 이미 상식화된 것이다. 그런 거죠. 상식으로 알려졌다는 것은 소비의 기회일까, 창업의 기회일까? 당연히 소비의 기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대기업의 정보력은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싱크탱크를 활용하여 선도 정보를 취득하고 이렇게 재생산한다 하듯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한 선도 정보로서의 가치를 갖고 하는, 아, 이 <clears throat> 사 차원, 오 차원, 육 차원 시대의 아, 어떤 유통의 혁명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새로운 미래가 온다. 예로부터 시대가 영웅을 만든다고 했다. 기회는 새로운 가치 질서가 창조되거나 기존의 질서가 재창조될 때 찾아오게 된다. 카네기 뭐 이런 등등이 말했습니다. 마이크로 트렌드. 이것은 새로운 가치 질서의 창조인 동시에 기존 질서가 재창조되는 것이다. 자, 기존 새로운, 자, 천구백이십구 년 경제공황 여러 가지 대책들이 나왔지만은 구조적으로 극복되지 못한 부분이 많아 결국 제이 차 세계대전이 이어져서 마무리되었고, 파괴는 건설의 아버지라는 말처럼 전쟁으로 전 세계가 폐허가 됨으로써 재건 사업 등 새로운 개발이 가능해졌고 자연스레 경제공황에서 탈출해졌다. 이것은 어쩌면 역설적인 어떤 여러 가지 어려움 통해서 새로운 우리 한국도 그런 또 부강의 길이 육이오를 통한 그 쓰러짐을 통해서 일어났던 것을 생각해 봅니다.
파괴는 건설의 아버지라. 예. 세계대전의 승자인 미국은 기존 경제 질서의 재정립으로 메가트렌드, 덩치가 큰 기업이 작은 중소기업을 인수합병하며 성장을 해서 천구백팔십 년대에 그 정점을 찍었다. 이는 이천칠 년도 미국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이어지는 금융대란으로 이천팔 년도에 세계 경제는 큰 어려움을 겪고 이 메가트렌드를 대체할 새로운 경제 질서를 요구받아 음, 그 중심에 메가트렌드가 있다. 이제 새로운 또 발전의 도약의 시간표. 경제가 어려워질수록 개인 간에도 이익과 분배의 문제로 분쟁이 자주 생기듯 국가 간에도 무력 충돌의 긴장감은 고조된다. 그래도 제이 차 세계대전 같은 해법은 너무나 큰 희생을 요구한다는 것을 안 인류의 노력들이 전쟁을 막으려, 그러나 국지전은 냉기에 에, 어떤 것으로 생각해 본다는 건데요. 여기서 알 것은 세계 경제의 기원이 냉기라는 것이다. 이를 온기로 바꿀 수 있는 새로운 질서, 새로운 기회를 잡는 것. 그것이 바로 어, 혁명과 기회. 메가 트렌드에서 마이크로 트렌드로, 큰 어떤 거대한 그것에서 마이크로 아주 작은 어떤 시장의 생산자와 아, 소비자가 함께하는 그 시대의 트렌드로 옮겨지고 있다. 지금까지의 유통이라는 엄청난 시장에서 돈을 벌어가는 주체는 누구인가? 공급자 대기업이었다 이 말이죠. 이들은 매스미디어라는 공룡을 활용했기 때문이다. 중소기업들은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었어도 메가트렌드의 희생이 된다. 그래서 이 시대는 좋은 대학 대기업에 취직하는 것이 꿈이었는데 세상이 바뀌고 있다. 독보적인 위상으로 세계 경제를 이끌었던 지엠, 지이, 에이아이지 등등 백 년의 역사를 지닌 대단한 기업들이 줄줄이 파산 신청들이다. 이천칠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는 미국의 톱텐에 드는 초대형 모기지론 대부업체들이 파산하면서 파장은 세계 경제에 적신호를 켰다. 저신용의 이민자들에게 부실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담보대출인 고래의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을 판매해서 이로 인한 대량 부실의 여파로 이어진 것이 금융대란의 원인이었다. 서브프라임 모기지. 천구백구십 년대 클린턴 정부 시절 융자 관련 규정을 완화하고 모기지 관련 회사들은 저소득층이 주익을, 주택을 구입하는데 큰 애로사항은 주택계약금 십에서 이십 퍼센트로 납부하는 것에 있음을 착안해서 계약금을 대폭 줄이고 월이자를 높이는 전략을 택해서 미국의 부동산 시장이 호황을 누리고 있을 때 사람들은 앞다퉈 서브프라임 모기지를 이용해서 대출하고 부동산 투기를 했다. 그런데 부동산 거품이 꺼지고 담보 가치가 하락되자 모기지 업체는 개인에게 빌려준 돈을 걷어들이기 어렵게 되면서 이들 채권을 어, 사들인 음, 줄줄이 파산하게 되어버렸다.
하, 메가트렌드의 주역이 되려고 무리한 경쟁과 그 과정에서 서브프라임 비우량 이민자들, 특히 중남미 쪽 이민자들에게 무리한 대출을 해줘서 결국 연쇄 도산을 맞이하게 된 것이다. 우리가 생산하면 무조건 되는 거야 하는 메가트렌드식 사고방식이 결국 어려움을 가져온 것이다. 그런데 한국과 일본은 소비자 평가단이 시승과 평가, 그래서 소비자들로부터 선택을 받게 된다. 일본 어, 차는 할인이 없다. 그 정도로 위기를 잘 견딘다는 것. 소비자가 주도하는 세상, 거대한 마이크로 트렌드 시대가 오고 있다. 소비자의 대란이다. 유통의 마이크로 트렌드 prosuming, 지금은 교차 지점이고 변화의 시기이다. 마이크로 트렌드는 천구백팔 년 어, 이후 미국 중심으로 메가, 아, 메가 트렌드는 그랬지만은 천구백팔십 년대 기업 운영 중심의 시되었던 적이 있지만, 그런데 재밌는 것은 세계학자인 엘빈 토플러는 메가트렌드의 불이 번지고 있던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미 그의 저서 미래 충격을 통해서 어느 시점에서는 지식 정보를 갖춘 소비자들에 의해서 큰 쇼크를 받을 것이라고 예견을 했다. 이를 엘빈 토플러는 제삼의 물결이라고 말했다. 그 당시 기업에만 소유하던 컴퓨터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알바 청년 등등 예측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급하는 마이크로소프트사를 천구백칠십오 년에 설립한 그가 게이츠다. 토플러는 미래 충격을 출간하고 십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 년에 새로운 변화의 조치라는 뜻의 물결이라고 했다. 유통에서 어, 대기업 주도의 메가트렌드 체제를 prosumer 활동에 의한 마이크로 트렌드 경제체제로 변화하지 못하면 기업의 존립을 보장받을 수 없다는 얘기다. 또 십 년 후에 천구백구십 년도에 다가올 미래를 누가 통제할 것인가? 권력 이동이라는 책을 써서 새로운 개입 세력인 prosumer에 의해 시장은 주도될 것이며 이는 큰 변화이며 부의 권력 이동이 되는 것이라고 했다. 그는 이어서 이천육 년도의 부의 미래를 통해서 prosumer에 의한 이러한 경제활동을 prosuming이라고 한다. 자, 노령 인구의 증가, <clears throat> 지식기술의 발달, 노동 시간의 단축 등으로 인해서 prosumer의 전환은 계속될 것이며 부를 만들어내는 근원이 될 것을 예측하고 있다. prosumer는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또한 미래 경제는 prosumer에 의한 prosuming이 없이는 단 십 분도 존재할 수 없을 것이라고 역설, 부의 미래를 제대로 예측하려면 prosumer들의 활동을 자세히 살펴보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Prosumer, 예, 고객이 바로 회사의 주인이다. 생산자와, 그죠?
기업의 생존 전략인 프로슈머 마케팅이다. 이천칠 년부터 몰아닥친 미국발 세계 경제 위기는 새로운 경제 질서로의 재편을 예고하고 있다. 이에 의한 마이크로 트렌드 경제 체제로 프로 소비자들이 주도하게 될 마이크로 트렌드 경제 체제에서는 기업의 존립을 보장받을 수 없다는 얘기다. 이제 프로슈머에 의한 프로슈밍의 개발도 개념도 발전해가는 모습이다. 요즘 <clears throat> 참 롯데라든가 이 큰 대기업들이 굉장히 힘들어서 어, 직원들을 뭐 반감시키고 여러 가지 지금 부작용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잘 정리가 안 되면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죠? 어, 그런 면에서 이 내용을 다시 한번 봅니다. 과거에는 신제품을 개발할 때 소비자들의 욕구를 파악한 후에 제품 개발에 적용하는 형식이었다면 현재는 소비자가 직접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제작과 유통에 참여하는 형태로 변화하고 있다. 이천구 년 초 제삼의 물결을 예견하고 부의 미래를 조명했던 앨빈 토플러가 불황을 넘어서라는 책을 출간했다. 여기서 천구백이십구 년의 대공황의 다양한 불황 극복 사례를 분석하면서 현재의 경제 불황에 대한 그 해법을 또한 제시하고 있다. 오늘날의 경제는 과거와 다르게 사회, 문화, 정치 등 다양한 요인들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전의 치료 방식으로는 결코 경제 위기를 치유할 수 없음을 말한다. 먼저 메가 트렌드에 의한 도박판이 된 세계 경제를 분석하고 에너지 공급 부족 사태와 이로 인한 공포심, 유효 기간이 지난 경제관념들을 따끔하게 지적하고 있다. 슈퍼 인플레이션, 일반적인 불황, 그리고 경제 위기에 대한 본질을 파헤치고 통합적인 해법을 이끌어낸다. 이에 마이크로 트렌드의 관점에서의 변화를 위한 구체적인 전략을 제시한다. 그 해법의 중심에 정부의 재정 지출에 의존하는 공공정책에 의한 불황 타개책은 국가 재정을 더욱 악화시켜 국가 경쟁력을 잃게 되어 근본적인 해법이 될 수 없음을 지적을 하고, 오히려 경제 주체로서 참여 기회를 확대하는 고용 창출 정책이 국가 재정을 늘리고 국민 소득을 높이는 길임을 제시한다. 우리는 그토록 소망했던 미래가 시작되는 바로 그 시점에 와 있다. 마이크로 트렌드와 접속 시대, 부의 관념이 달라지고 있다. 시장이라는 용어가 공간적인 대상에서 분리되어서 상품 거래가 이루어지는 추상적으로 인식되고 있다. 이러한 프로슈머의 부상에 의한 새로운 경제 환경 속에서 시장은 네트워크의 그 중요한 자리를 주 내어주고 있다. 접속, 음, 부의 원천, 네트워크 경제에서 시장을 통한 거래는 줄어들고 접속사들과 전략적인 제휴, 외부 자원의 공유, 상호 이익의 공유가 활성화된다. 자, 성패는 네트워크 접속, 접속, 어, 장기적인 유대 관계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어, 성패가 결정된다. 무게 없는 경제 네트워크 시대. 자, 물리적 자본과 눈에 보이는 재산의 축적이 산업시대의 메가트렌드형 경제의 특징이었다면 새로운 마이크로 트렌드 시대에는 유용한 정보와 지적 자산의 기반 위에 구축되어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을 중시하고 있다. 접속 시대의 기업의 가장 큰 불안은 경제적 기회를 낳는 거미줄 같은 네트워크에 끼어들지 못하는 것이다. 유통이 네트워크에 접속되는 날, 미래학자 제러미 리프킨은 그의 저서 소유의 종말에서 인간의 모든 경험을 상품화하는 새로운 자본주의 방향에 대한 통찰을 통해서 마이크로 시대의 prosumering과 네트워크의 중요성을 역설하고 있다. 과거의 유통경제는 지리적인 공간에 바탕을 둔 관계, 형제의 정보와 지식 경험에 바탕을 둔 시스템, 어, 더불어 꿈과 비전까지도 어, 유통 대상으로 삼고 있어 그 축이 크게 이동되고 있다. 백조의 꿈, 자, 꿈을 가지자. 새로운 물결, 타이밍이 중요하다. 성공자들이 어, 세 가지를 정확히 알고 행동한다. 타이밍, 스페이스 무대, 스피드. 이것을 어떤 사업이든 중요하다. 우리나라의 경우에 천구백구십삼 년도 prosumering에 대한 제도적인 개념 정립이 없어서 무법 시대였던 시대에서는 수많은 피해자들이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은, 그죠? 그러나 이천십 년도, 이천십삼, 십팔 년 이어지는 시장 개발의 거대한 물결을 넘어서면서 새로운 기회의 땅 중심의 prosumer 마케팅이 있다. 최고의 기회, 베스트 찬스라고 할 수 있다. 무대의 선택이 중요하다. 씨는 옥토에 뿌려야 한다. 이를 알려면 전문 지식이 있어야 한다. prosumer 마케팅과 유사 조직 판매는 하늘과 땅만큼 다르다. 주체가 소비자냐, 판매를 목적으로 결합된 세일즈맨이 주체냐. 자, 이 말이죠. 자, 우리가 소비자로서, 소비자로서 어, 하는 것이냐, 그냥 판매, 단순한 그냥 판매, 판매 이게 아니다, 이 말이죠. 대부분의 접속에서 종합법률 정보에 들어가 보면은 방문 판매에 대한 법률에 보면은 이렇게 이조, 이조 오 호에 이조 구 호의 prosumer 마케팅의 디엔에이 예를 분석했다. 조직 판매는 전사적인 판매원 조직이다. 본인은 소비하지 않고 판매하는 것이 목적이다. 이거는 막 떴다 방식으로 아주 피라미드 이런 것을 말하는 거죠. 하지만 prosumer 마케팅의 조직은 프로, 소비자인 prosumer이다. 디엔에이가 다르다. 조직 판매는 세일즈맨이고 prosumer 마케팅은 아이비오, Independent Business Owner, 즉 prosumer이다. 에, 저 prosumer 고객이 바로 어, 생산자의 역할을 하는 소비자가 주축이 된다.
엘빈 토플러는 소비자 중에서도 프로 소비자를 prosumer라고 했다. 소비자가 비즈니스 코드를 가지면은 아마추어 소비자가 아니라 프로 소비자가 되고 prosumer가 되는 것이다. 백조는 백조이고 오리는 오리다. 자, 주인인 백조가 되자. 비상을 위한 결단, 시대의 대변화로 대변혁기로 과거의 메가 트렌드를 대체할 거대한 마이크로 트렌드가 밀려오는 이 시점에 낚시로는 안 된다. 그물을 짜야 한다. 메가 트렌드는 백화점 시대와 마이크로 트렌드는 이제는 네트워크 시대라 이 말입니다. 기회는 여러 번 온다는 말은 실패자들이 하는 말이다. 진정한 기회는 도둑처럼 들어온다고 했던가. 백조의 꿈, 다자간 자유무역협정으로 전 세계가 우리의 시장이 될 것이다. 우리는 정문화 빨리빨리 정서 어, 튼튼하게 잘 짜여진 네트워크에 접속되어 있다. 우리나라의 문화, 골드만삭스의 예언대로 국민소득 일 인당 팔만 천 달러 이상의 경제 대국이 되는 우리는 백조다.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우리는 백조의 꿈을 갖고 승리를 하자. 이렇게 참 역설하고 있는 마이크로 트렌드 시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